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입맛도 없고 먹고 싶은 게 땡기지가 않고 해서 시원한 어, 인절미 빙수와 그 다음에 샌드위치, 같이 있는 샌드위치, 불고기 샌드위치예요. 이거랑 맛동산이랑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거 쏟아 넣으면 안 돼요? 우유 팥이 어딨지? 팥? 우유 빙수예요. 우유 빙수. 물이 별로 없어. 팥이 없나봐. 여러분, 왜 팥이 없을까? 원래 없나? 아미타님 어서오세요. 그냥 인절미 빙수라서 그런가 보다. 팥 들어있는 거 이 빙수 시킬 걸 시털. 너무 뻑뻑하니까 저녁 안 먹었어요. 우유를 좀 넣겠습니다. 너무 뻑뻑해. 인절미 빙수가 맛있긴 맛있는데 좀 지저분해져요. 그쵸? 맛동산 옆에 플라스틱 용기 쏟았어요. 아! 이씨들! 아, 빨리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이 소스 젠장. 아, 뭐야. 아, 아 죄송해요 여러분. 아, 이 소스 찍어 먹어야 되는데. 아씨, 털. 이 커피, 커피 사탕인가봐요. 소스, 아, 진짜. 젠장, 여기 토스트를 해가지고 여기 밑에가 안 흘러내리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커피빵. 나 부어버려. 음, 쫀득쫀득해. 근데 파인애플 소스 같아요. 오늘도 역시 더워가지고 입맛이 뭐 먹, 딱히 뭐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시원한 거 먹자. 냉면은 너무 많이 먹었고. 괜찮아요. 이거 찍어 먹으면 돼요.
호두맛 커피빵. 음. 이 빵이 그거 같아. 또띠아. 그리고 또 이 인절미 빙수는 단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안 비비고 먹으려고 하다가 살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고소해. 음, 맛있다. 맛동산은 먹고 싶어서. 맛동산은 먹고 싶어서 바나나 우유 사면서 샀어요. 음. 저는 이걸 빙달이라는 데서 주문했거든요. 거기서 삼천 원에 팔아요. 커피빵. 호두맛. 여러분 더운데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빙달. 노래님 어서와요. 얼음 미숫가루 먹는 듯? <clears throat> 음. 시원하니 맛있네요. 커피빵 귀엽다. 그리고 바나, 바나나 라이트 우유. 이게 투 플러스 원이에요, 지금. 여러분, 투 플러스 원. 우유갈 안녕.
아, 더워서 입맛도 없어서 밥도 먹기 싫고. 안 그래요, 여러분? 더울 땐 시원한 게 먹는 게 짱이야. 아, 노래님 알고 있습니다. 어우, 시원해. 내장까지 시원해지는 맛. 어우. 떡, 떡도 있어서 쫀득쫀득. 달콤님 안녕. 호, 호두, 호두과자처럼 가운데에 호두가 이렇게 딱 있네. 음, 이거 봐. 우유가 모질라네. 세 개 샀는데 하나는 칭포네 사장님 갖다 줘야지. 두 개 먹고. 이건 샌드위치. 불고기 샌드위치. 음. 아니, 어떤 내 탐탐 갔어 아는 언니들이랑 탐탐에서 밀크, 밀크 파, 팥빙수인가 그거 먹었는데 너무 달더라. 좀 우유, 우유 빙수 있는데도 너무 달어. 밀크라서 그런가. 아닌데 밀크가 우유인데. 손톱 안 바꿨어요. 너무 길어서 잘랐어.
빵도 빙달. 우리 모두 빙달. 호두과자 맛이야. 근데 약간 커피 맛이 있어. 아, 아까 하얀 샌드위치 그것도 빙달. 우유 좀 가져올게요. 내일은 그걸 먹고 싶을 것 같아. 그 뭐지? 분짜. 분짜랑 볶음밥 먹을까? 분짜 먹고. 오늘 채미님 생일이에요. 여러분, 내가 그래서 어제 미리 땡겨서 노래 불러줬죠? 오늘 생일인데 뭐 안 해요? 어머, 형우씨 어서오세요. 갬동. 빙달 우리 동네에 있는데 거기까지 배달 가네요. 아, 진짜? 아, 형우씨, 제가 일찍 방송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빨리 방송, 방송 키고 뭐 하려고 그러지. 확실히 바나나 맛 라이트가 좀 덜 다네. 아이고, 아미타님 고맙습니다. 찍어 먹어봐야지. 찍먹. 형우 씨는 일 끝났어요? 오덴세 비슷해요가 뭐야? 내일, 내일은 뭐 하실 계획이세요? 라고 하시는데 <laughs> 내일 더울 예정입니다. 아, 형우 씨 일 끝났어요? 일찍 끝난다.
어우, 시원해. 인절미 빙수는 좀 녹았을 때가 맛있어. 찬 거, 찬 거 빠르게 먹는 것보다. 제가 강남 갔다가 문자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아, 달콤님 나 안 나간 지 꽤 됐는데. 왜 놀러 오시게요? 전 얼마 전에 아이들이랑 과자 방수, 방수래. 과자 빙수 만들어 먹었는데 각자 원하는 과자 하나씩 넣기 해서. 무슨 부탁? 달콤님? 형씨 밥 드셔야죠. 그 손톱 붙이는 거 팔잖아요. 대신 니 바꿔? 관종의 삶은 뭐야? 아, 해달라고. 이거 커피빵이에요. 호두맛 커피빵. 대신디바 손톱 붙이는 거는 되게 쉬운데.
노래 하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유, 노래님이 열 개 고맙습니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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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고맙습니다. 최홍철님 유튜브 보시면 관종의 삶이라는 방송 했었거든요. 달코님 아쉽네. 아, 고톨님 그거 웃겨요?
보자. 유튜브에 유튜브에 관종의 삶. 유튜브에 관종의 삶 치면 나와요? 여기 있네. 음. 아, 여기 있네. 이 개월 전에. 음. 나 방송 끝나고 봐야지. 맛동산. 맛동산 이것도 가끔 먹으면 맛있다니까. 아, 이거 찍고 사회생활 바로 했어요? 맛동산 만들 때 국악을 들려준대요. 아, 진짜 수영 미식회에 나왔대. 아니, 이거 만들면서 왜? 왜 국악을 들려줘? 여기 있네. 밀가루 반죽 시 음악을 들려줍니다. 음. 맛동산은 맛이 있는데 너무 달던데 라고 하셨는데 안 단 거랑 먹으면 되지. 형욱이 형 축하해요. 왜? 왜?
아, 요즘에는 더우니까 뭐 맥히지가 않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낮에 원래는 막 점심때 되면 막 배고프고 막 그러거든? 배고프지도 않아. 아, 에어컨, 에어컨 너무 많이 틀어서 그런가? 저는 에어컨 친포네 사장님이 그러더라고. 이십팔 도에 놓고 십일 년 이후에 만든 거는 이십팔 도에 맞춰놓고 계속 틀으면은 그렇게 막 그게 안 나간대요. 전기료가. 낮에 우리 전기료 고지서가 안 날라왔거든요. 얼마 나올지 후덜덜합니다. 아니던데 저 작년에 그렇게 했는데 <laughs> 많이 나옴. 아, 짜증나네. 짜증나네. 기자한테 저도 낚아, 낚여시리 아, 이십 얼마 나오는 거 아니야? 내가 보니까 작년에 아, 무섭다. 나라에서 삼십 퍼센트 감면해준다고 했어요. 작년 칠, 팔월 달에는 그렇게 안 더웠었잖아요. 작년에는. 보니까 칠월 달에 십만 얼마 나오고 팔월 달엔, 팔월 달에는 팔만 얼마 나왔는데. 아, 무서워! 그리고 우리는 팔월 달 요금이 이십육 일 날 검침이래가지고 얼마 대충 그것도 몰라. 삼십만 원? 말도 안 돼. 이, 이 조그만 집이 무슨 삼십 얼마야. 아, 나 그럼 방송 안 해. 삼십만 원! 말도 안 돼. 아, 형씨 집 삼십 얼마 나왔다고? 헐. 어떡하냐? 형씨 에어컨 매, 맨날 틀었어요? 삼십만 원 너무했다. 아, 나올 것 같아요. 아이씨. 난 구만 원 나왔는데. 여러분, 전기요금 많이 나오는 사람.
언니 근데 전자녀 언제 깔았어? <laughs> 어제. 현기증 안 나려면 그 정도는 틀어야. 어, 이십팔 도로 맞춰놨거든. 어쩌지? 여러분 많이 나온 사람 있어요? 전자년이 뭐예요? <laughs> 전자년이 뭐냐면요, 별풍선 읽어주는 <laughs> 전자년. 전자년이 아니라요, 형씨 전자녀. 녀. 의도, 의도한 건가? 형씨 착해. <laughs> 전자, 아주 해맑게. 전자년이 뭐예요? 신선했다. 아우, 배불러. 여러분, 더우니까 위도 쪼그라드나 봐요. 오늘은 여기까지. Meokbang, 어휴, 삐, 삐쳤냐, 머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먹방하겠습니다. 더위 먹지 마세요. 안녕.